안녕하세요. 핵심정보 김사부입니다. 네. 우리 팀분들 오늘 오전에 저희가 SMCNC랑 AP위성 수익 매도하면서 좀 기분 좋게 출발을 했었는데, 이런 종목들을 매매할 때 어떤 포인트를 가지고 또 어떤 기준을 가지고 제가 매매를 하고 매수 매도 신호를 드리고 이렇게 하는지 설명도 해드릴 겸 오늘 제가 영상으로 설명드릴 내용은 이것입니다. 데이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당일 당일 힘있고 수급 좋은 종목을 포인트를 찾아서 매매를 하고 수익 매도 하시는 분들, 그리고 저와 같은 관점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필수적으로 좀 설정을 해두면 좋은 그 분봉 차트에 대한 어떤 기준선 설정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영상 하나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뭔가 이 복잡하고 심오한 보조 지표나 기법 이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네, 이런 법칙 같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제 리딩 보시는 분들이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고 설정을 해두면서 따라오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그걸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어떻게 보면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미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한 영상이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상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대부분 제 리딩 보시는 분들이 직장 생활 하시거나 본업 하시면서 휴대폰, 그러니까 즉 MTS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예요. 그래서 이거 나는 컴퓨터로 차트 안 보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일단은 설명을 들으시고, 이거 제가 확인해 보니까 키움증권의 경우에는 차트에서 이 도구 버튼 누르고 HCL 버튼 누르고 기준선 설정 이렇게 하면은 가능하더라고요. HTS에서도 HTS, 뭐지, 다시, 네, 휴대폰 MTS에서도 이 설정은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설명 잘 듣고 설정하실 분들은 설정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내용은 정말 간단해요. 저는 우선 오늘 AP위성 종목을 추천을 드려가지고 19,000원 밑으로 떨어질 때 18,900원 선에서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려가지고 이렇게 시세 탁 나올 때 수익 매도 했던 것처럼 일봉을 가지고도 이런 전체적인 일봉 흐름을 보고도 아, 이게 최근에 저점에서 추세 좋게 올라와 줬고 한번 눌렸다가 더 다시 가주는 종목 자리구나, 이렇게 전체적인 일봉 차트의 흐름을 보면서도 종목을 추천드리지만, 저는 이 분봉을 보고서도 좀 타이트하게 그날그날 당일 매매 포인트를 찾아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떤 기준을 보고 설정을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건데, 여기서 일단 간단하게 이 차트를 두 번 클릭하면은 이 가격 차트 설정이라는 창이 뜨고요. 여기서 저는 이제 이 기준선 설정을 들어갑니다. 이 기준선 설정을 들어가 보시면은 엄청 많죠, 내용이. 자신의 기준에 어떤 취향에 따라서 원하는 기준선을 설정하고 표시를 해서 볼 수 있게끔 하는 게 이 창인데요. 어떻게 보면 데이트레이딩 할 때 가장 중요한 선은 제가 볼 때는 당일 가격에서는 이제 고가랑 종가 설정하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전일 고가. 네, 전일 고가 이렇게 세 가지 정도만 저는 일단 설정을 해서 봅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두고 그냥 이렇게만 설정을 해두면 안 되니까 이거 만약에 이렇게만 설정을 해두면은 그냥 선만 이렇게 그어지고 뭐가 뭔지 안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더블 클릭을 하고 이 세 가지 설정해두고 이 표시 옵션에 보면 기준선 이름이랑 기준선 값 이렇게 표시를 해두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선이 전일 고가를 표시하는 선이고 이게 당일 종가, 당일 종가는 당연히 오늘 종가니까 계속 왔다 갔다 움직이는 선이죠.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이건 오늘 고가, 당일 고가. 그래서 제일 중요한 이 전일 고가랑 당일 고가를 분봉상에서 표시를 해두고 보면은 좀 더 매매 관점이나 포인트를 찾기 쉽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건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전일 고가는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인데 다음날, 그러니까 오늘 시세를 주려면 전일 고가를 당연히 넘어야 되는, 당연히 돌파를 해야 되는 저항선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를 돌파를 못하면 아무리 힘 있는 종목이라도 전일 고가를 돌파를 못하면 시세가 나오기가 힘들기 때문에 내가 관심 있게 보던 종목, 힘 있게 보던 종목이 오늘 시세를 줄지 안 줄지에 대해서 판단하는 어떤 포인트는 이 전일 고가 선을 돌파를 하는지 안 하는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전일 고가를 돌파를 하는 기준부터 아, 오늘 이 종목이 시세 한번 주겠다, 거래대금도 잘 붙으면서 전일 고가를 넘어서 주고 있네 라는 기준을 설정을 해두고 매매 포인트를 찾아볼 수 있다는 거죠. AP위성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인 게, AP위성이 어제도 전일에도 이제 수익, 이 시세가 많이 나왔었죠. 시세가 많이 나왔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일 고가 18,510원, 이 선이 전일 고가였잖아요. 이 선을 오늘 오전부터 딱 힘있게 돌파를 하면서 출발을 했고 19,970원 선까지 딱 올려줬어요. 그래서 아, 이 종목 오늘 오전부터 거래대금도 심상치 않게 붙어줬고 이 전일 이 고가 자리를 힘있게 좀 간단하게 좀 돌파를 하면서 오전부터 출발을 했으니까 아, 이 종목 오늘 한번 시세 주겠는데 잘하면 2만원 정도 돌파까지도 한번 나와볼만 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지켜보다가 딱 이렇게 눌러줬었죠. 그래서 아, 이거 18,900원 밑으로 눌러줄 때, 눌러주는 이 시점에 한번 담아보자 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추천 종목으로 드렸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종목을 드렸는데, 또 신기한 게 이 전일 고가를 돌파할 때 시세가 나오는 것도 맞지만 한번 시세가 나오고 난 뒤에는 이 전일 고가 자리가 지지선 역할을 해주기도 하죠. 한번 눌러줬는데 또 전일 고가 자리 밑으로 이탈은 안 해줬어요. 이 선을 그러면은 돌파를 할 때는 아, 오늘 전일 고가를 돌파를 했으니까 시세 한번 시원하게 나와주겠다, 이거 한번 관심 종목으로 측정을 해두고 매매 자리를 한번 봐보자 라고 하는 기준이 될 수도 있고요. 종목을 매매를 했을 때는 이 전일 고가 자리를 이탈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손절선으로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중요한 기준선이 그날그날 데이트레이딩 매매를 할 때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전일 고가를 이탈을 안 했고 오늘 다시 시세를 땡겨 올려주면서 우리가 수익 매도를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당일 고가예요. 당일 고가는 이것도 당연한 이야기인데 오늘의 고가죠. 오늘 AP위성이 19,970원 자리까지 딱 찍고 눌렀다가 다시 이제 돌파 시도가 나왔어요. 여기서 만약에 당일 고가 19,970원을 돌파하고 2만원짜리를 넘어선다면은 아, 이거는 시세 한 번 더 뽑아주는구나 하고 매매 포인트가 한 번 더 될 수 있어요. 당일 고가를 한 번 더 돌파할 때 추가적인 시세, 전일 고가를 돌파할 때도 힘이 좋았는데 오늘의 고가를 한 번 더 오늘 또 돌파해준다면 그만큼 그 종목의 힘이 더 세다는 거기 때문에 추가적인 시세를 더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AP위성 같은 경우에는 2만원짜리를 돌파를 더 한다면은 비중 남겨둔 거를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하면서 2만원 위에서 매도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여기 저항 맞고 떨어지네 하면은 빨리 여기서 그냥 정리를 하고 나머지 수익을 더 챙길 수도 있는 기준이 될 수도 있고요. 이 종목의 힘이 너무 세면은 와, 이거 전일 고가 돌파하고 2만원까지 넘어갔네, 여기서 한 번 더 들어가서 단타로 한 번 더 봐볼까 하는 좀 타이트한 데이트레이딩 매매 구성도 가능하다 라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전일 고가, 당일 고가라고 생각하고, 이거를 매일매일 우리가 사람이 이 주식시장이라는 게 전쟁터처럼 치열하고 1분 1초가 중요한데 어디가 전일 고가였지라고 찾는 것보다 이렇게 분봉으로 미리 설정을 해두면은 이렇게 기준선 들어가서 미리 표시해서 설정을 해두고 한눈에 보기 편하게 쉽게끔 이렇게 해두면은 아, 언제, 아, 여기가 전일 고가, 아, 여기가 당일 고가, 그리고 현재 당일 종가 여기 있네, 돌파했네, 여기서 버텨줬네, 한번 매매해볼까, 이런 식으로 좀 빠르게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었고, 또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휴대폰으로 매매하시는 분들도 다른 증권사 그 어플은 제가 다 이용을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그것도 검색해보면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기준선 설정하는 방법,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도구 버튼, HCL 버튼, 기준선 설정 이렇게 하면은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이것도 휴대폰으로 설정도 가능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걸 설명해드렸다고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이거는 보조지표나 기법이 아니라 그냥 기본적인 설정법이라고 했었죠. 아무 종목이나 기법처럼 대입해서 이거 김사부가 설명하던데 전일 고가 나오면 무조건 수익 볼 수 있대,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좀 위험합니다. 평소에도 제가 좀 방에서 많이 언급드리고 정리해드리는, 좀 시장에서 거래대금도 많이 붙어주고 쌓여있고 그리고 이슈 재료가 좋다라고 제가 설명드리는 그런 주요 종목들, 핵심 종목들 중에서 우선 이제 시세를 보다가 어제도 힘 좋았고 거래대금도 괜찮았고 재료도 있는 종목인데 전일 고가를 돌파를 해줬네, 이 종목은 한번 봐볼 만하다, 이런 기준으로 보는 거지, 아무런 종목이나 거래량도 없고 이슈도 없는 종목인데 전일 고가 돌파했네, 이거 바로 더 가겠다, 이런 식으로 좀 기법처럼 대입을 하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주의를 해서 제 리딩이랑 같이 접목을 해서 여러분들이 봐주신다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